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유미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남성들이 말없이 겪고 있지만 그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한 가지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전립선 염증입니다. 이 염증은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 활력 넘치는 에너지, 그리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에 예상치 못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를 가볍게 여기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고 효과적인 자연적인 해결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디서 이 방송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저는 바로 한국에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도시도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염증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관절통이나 근육통, 혹은 알레르기 반응 같은 것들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남성의 몸에는 또 하나의 중요하고 섬세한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전립선이죠. 이 작은 기관은 호두 크기 정도로 매우 작지만 남성의 건강에 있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이 전립선에 염증이 생기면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무시하고 지나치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걱정스러운 점은 많은 경우 전립선 염증이 뚜렷한 경고 신호 없이 서서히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몸이 기상하다고 강하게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을 때는 이미 병이 깊어진 경우가 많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이 상태에 이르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전립선 염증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 염증은 사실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방어 반응입니다. 감염, 부상 또는 불규칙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문제는 이 염증이 지속될 때 발생합니다. 염증이 계속되면 소변을 보기 힘들어지고 화장실에 자주 가고 싶은 충동을 느끼며 골반 부위에 불편함이 생기고 숙면을 취하기 어려워지는 등의 문제가 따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미 이러한 작은 불편함들을 겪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고 계속 지나치면 전립선은 점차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소변을 볼 때마다 통증을 느끼거나 밤중에 몇 번씩 깨어 화장실에 가야 하는 번거로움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만성적인 피로감과 발기부전 같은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되찾고 싶다면 먼저 자연적인 방법을 통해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전립선 건강 회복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식습관 또한 전립선 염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식단은 전립선 건강의 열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붉은 고기와 기름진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고 정제된 탄수화물의 양을 늘리는 식습관은 전립선 염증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선한 채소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러한 불균형한 식습관은 몸에 지속적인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전립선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여러분이 점심으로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전립선 건강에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흰쌀밥에 기름진 고기 대신 신선한 채소와 콩이 풍부하게 들어간 샐러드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전립선에 이롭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처럼 간단한 선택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지나치곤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몸은 놀랍도록 쉽게 적응하며 사소한 불편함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소변을 볼 때 약간의 불편함을 느끼거나 밤에 화장실에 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도 우리는 이 정도쯤이야 하며 가볍게 넘겨버립니다. 그러나 그 작은 불편함들이 하나둘씩 쌓이고 쌓이면 결국 전립선 건강에 돌이킬 수 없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은 바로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전립선 염증은 우리 몸의 섬세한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이로 인해 체력, 성욕, 심지어 집중력까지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일상이 무겁게 느껴지고 기분이 우울해지며 예전처럼 활력이 넘치던 자신을 찾기 어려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전립선 건강 문제의 초기 단계에서 아주 가벼운 불편감조차 무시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 불편감이 심각한 질병으로 발전하기 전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 염증은 결코 하루아침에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수년간의 잘못된 생활 습관과 식습관이 축적되어 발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좋은 소식은 이러한 과정을 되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꾸준히 건강한 습관으로 바꾸어 나가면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올바른 식단입니다. 전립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자연적인 항염증 성질을 가지고 있어 전립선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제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중요한 것은 이 음식들이 마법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섭취하여 체내에서 점차적으로 작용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을 조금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전립선 건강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토마토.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전립선 염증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인 성분으로 특히 익힌 토마토에서 그 흡수율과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다음번 식사에는 고기 대신 잘 익힌 토마토 소스에 양파, 마늘, 올리브 오일을 넣어 만든 소스를 곁들여 보세요. 매우 맛있고 건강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씨앗류, 치아씨드, 아마씨, 참깨 씨앗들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체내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에 씨앗을 추가하거나 매일 스무디에 넣어 섭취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씨앗류는 전립선 건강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이롭습니다. 파파야, 파인애플, 구아바, 이 열대 과일들은 풍부한 효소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효소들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면역 체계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파파야와 파인애플을 섞어 스무디로 마시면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이 과일들은 또한 전립선 건강을 위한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항염증 음료 만들기. 여러분이 아침에 마시는 음료가 전립선 건강을 돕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파파야 반 컵, 파인애플 한 조각, 아마씨 한 작은 술, 그리고 약간의 물을 섞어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이 음료는 상쾌하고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항염증 성분이 가득하여 전립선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항염증 성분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전립선 염증을 완화하고 에너지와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들이 장기적으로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전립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지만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제 전립선 건강을 위한 또 다른 중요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자연적인 해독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섭취하는 음식들 중에는 많은 화학물질, 방부제, 첨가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이 몸에 축적되면 전립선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몸의 해독은 단지 음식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동과 라이프 스타일 또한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해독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 자연적인 해독을 돕는 대표적인 음식들은 녹색 채소, 비트, 그리고 레몬입니다. 특히 레몬은 해독에 매우 효과적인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몬 껍질에는 디리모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레몬 껍질을 사용할 때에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레몬을 깨끗이 씻고 가급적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여 껍질에 있는 농약이나 오염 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을 잊지 마세요. 전립선 건강을 위한 차, 건강한 전립선을 위해 자주 마셔야 할 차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녹차, 루이보스 차, 박하차 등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여 전립선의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차들은 하루 중 여러 번 섭취할 수 있으며 자연적인 해독과 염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과 전립선 건강. 운동은 전립선 건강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수영 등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30분 정도 운동을 하며 전립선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신체 전반을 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고 스트레스 수준을 줄이면 전립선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전립선에 좋지 않은 습관 피하기. 전립선 건강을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습관들도 있습니다. 첫째, 알코올과 카페인 섭취를 줄이세요. 과도한 알코올과 카페인은 전립선에 직접적인 자극을 줄 수 있으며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늦은 시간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수면의 질이 저하되고 이는 전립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세요. 스트레스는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전립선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으로는 심호흡, 명상, 요가 등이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이처럼 전립선 건강은 단지 먹는 음식이나 특정 습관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생활 전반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노력으로 건강한 전립선을 유지하는 것이 가능하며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회복하기 위한 생활 습관과 자연요법을 통해 실천할 수 있는 중요한 팁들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작은 선택들이 전립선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 여러분이 더 나은 건강을 위한 실질적인 방법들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수면 관리와 전립선 건강. 수면은 전립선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밤은 우리 몸이 회복하는 시간이며 전립선 또한 이 시간에 회복하고 재생되므로 적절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이세요. 연구에 따르면 11시에서 새벽 3시 사이는 몸의 해독과 재생이 가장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대에 깊이 잠드는 것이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전립선 건강. 스트레스는 전립선 건강을 포함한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염증을 유발하여 전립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보세요. 명상, 심호흡, 자연 속 걷기 등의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면 신체와 마음 모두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와 전립선 건강. 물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적어도 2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전립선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기능이 활발하게 유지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전립선 건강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몸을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건강검진. 전립선 건강은 스스로의 관리와 함께 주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이 전립선 질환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 특이 항원 PSA 검사나 디지털 직장 검사를 통해 전립선의 상태를 체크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연적인 보충제 활용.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적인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쏘팔메토, 쏘펠메토는 전립선 건강에 매우 유익한 허브로 전립선의 크기를 조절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녹차 추출물이나 커큐민, 강황의 주요 성분, 도 항염증 효과가 있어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는 데 유용합니다. 영양 보충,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전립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전립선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연어, 고등어, 계란 등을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연은 전립선의 기능을 지원하는 필수 미네랄로 호박씨, 굴, 육류 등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여 전립선 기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립선 건강을 위해 신경 써야 할 여러 가지 요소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일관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이 결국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이 지금 실천하는 건강한 습관들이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세 분의 환자 이야기를 통해 전립선 건강의 중요성과 자연적인 방법들이 실제로 어떻게 효과를 발휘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각기 다른 사연을 가진 세 명의 남성들이 전립선 문제를 겪으면서 경험한 여정을 공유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통해 여러분도 자신의 건강에 대해 더 많은 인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 김철수 씨, 52세. 김철수 씨는 전립선 염증 문제로 오랫동안 고생해온 52세 남성입니다. 몇 달 전부터 그는 소변을 자주 봐야 했고 밤마다 잠에서 여러 번 깨어 화장실을 가는 일이 반복되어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건강한 식단과 함께 항염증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파파야와 파인애플을 넣은 스무디를 마시고 씨앗 보충제를 복용했으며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고 매일 저녁 1시간씩 명상을 실천했습니다. 몇 주 후 철수 씨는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밤에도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점은 그의 에너지가 회복되었고 직장에서의 집중력과 전반적인 기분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철수 씨는 이제 전립선 건강관리가 그의 일상에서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박지훈 씨, 60세. 박지훈 씨는 60세로 평소 전립선 건강을 신경 써왔지만 점차 증상이 심해지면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빈번한 배뇨와 배뇨 시 통증 때문에 고통받았으며 이로 인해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심했습니다. 의사는 수술을 권유했지만 지훈 씨는 수술보다는 자연적인 해결 방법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지훈 씨는 식단을 전면적으로 개선했습니다. 그가 가장 큰 변화를 겪은 부분은 전통적인 한식으로의 회귀였습니다. 그는 냉장고에 늘 김치를 두고 매일 섭취했으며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풍부하게 먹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참기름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녹차와 레몬을 이용한 차를 자주 마셨습니다. 꾸준히 자연치료법을 실천한 후 지훈 씨는 전립선 증상이 현저히 완화되었고 배뇨 시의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더불어 정신적으로도 편안해졌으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훨씬 즐겁고 활기차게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준호 씨, 48세. 이준호 씨는 48세로 전립선 건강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었고 다소 불규칙한 생활을 하던 남성입니다. 주로 패스트푸드와 고지방 식사를 즐겼고 운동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배뇨곤란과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났고 불안한 마음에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전립선 염증과 호르몬 불균형을 겪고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자신이 이런 상태에 이르게 된 원인이 불규칙한 생활 습관과 잘못된 식습관임을 깨닫고 즉시 생활을 변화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지방 섭취를 줄이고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며 항염증 식품을 중심으로 식단을 다시 조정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트레이너와 함께 꾸준한 운동 계획을 세워 실천했습니다. 약 2달 후 준호 씨는 더 이상 배뇨에 어려움을 겪지 않았고 하루하루 에너지가 넘치는 삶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전립선 건강이 회복됨에 따라 그의 정신적 안정감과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 세 분의 환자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전립선 건강이 단순히 나이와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습관에 따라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각기 다른 상황과 배경을 가진 이들이 건강한 변화로 새로운 삶을 찾아 나선 것처럼 여러분도 자연적인 방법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을 시작하실 차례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건강한 삶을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우리 모두 함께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바로 여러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 힘을 믿으세요.